경영자의 높고 원대한 목표, 꿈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겠습니다. 꿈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자, 육십구 페이지 보시면은 제품을 많이 파는 것 역시 나에게, 이 책의 저자, 네, 츠카코시 히로시, 어, 대표님에게는 중요한 목표는 아니었다는 거죠. 제품을 많이 파는 것, 예, 그게 아니라는 거죠. 뭐가 더 중요합니까? 바로 요거요. 제품을 많이 판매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판매 방식과 경로 확보에 있다는 것이죠. 아, 단순히 지금 당장 내가 뭔가 많이 판매하고 돈을 많이 얻고 이게 아니라 판매 방식과 경로가 더 중요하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칠십일 페이지 보세요. 제품의 판로를 어떻게 인위적으로 만드는 것이 아니라 인위적으로 막 애써가지고 노력해서 그런 시기도 필요하겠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게 뭐예요? 바로 고객이 고객을 만들어 아주 자연스럽게 팔려나가게 하는 방식이 훨씬 더 좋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인위적인 게 아니라 어떻게 해요? 자연스럽게요. 고객이 고객을 만드는 방식, 이게 가장 좋아하는 판매 방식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인위적인 게 아니라 어떻게 해요? 자연스럽게요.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뭔가 막 인위적으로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라 자연스럽게 내 삶의 리듬에 맞게 나에게 최적화된 방식들을 찾아가는 것, 그것이 정말로 중요합니다. 자, 칠십이 페이지 보겠습니다. 경영이라는 것은 결코 어떤 한 인간의 로망이 아니다. 로망이 아니다. 경영은 수많은 사람의 인생을 좌지우지한다. 그렇죠. 네, 그 가족들, 그러니까 직원들의 가족들과 그 주변 사람들, 사회까지도 굉장히 많은 사람의 인생을 좌지우지하죠. 또한 자원을 소비함으로써 환경에도 정말로 큰 영향들을 미치게 되죠. 따라서 어, 이게 어떤 게 한 사람의 꿈, 그 로망, 이게 아니라는 겁니다. 어, 경영에는 뭐가 따를까요? 사회적 책임이라는 것이 따릅니다. 다시요. 경영은 로망이 아닙니다. 경영은 사회적 책임이 따른다. 단순히 내 꿈을 향해서 내 어떤 로망을 쫓아서 막 돈 많이 벌고 이게 아니라 사회적인 책임, 수많은 사람들의 어떤 삶에 중요한 영향력을 미치게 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만만하게 볼 게 아니라는 겁니다. 칠십오 페이지 보겠습니다. 경영자의 사사로운 욕망에서 비롯된 그 로망, 욕심에서 비롯된 한 사람의 그 욕심에서 비롯된 그 로망은 경영자 자신뿐만 아니라 그 회사 전체를 잘못된 방향으로 이끌게 됩니다. 그런데 높고 원대한 목표인 뭐요? 꿈은요, 반드시 필요합니다. 높고 원대한 목표인 꿈은 반드시 필요해요. 따라서 성공하려면 로망이 아니라 큰 꿈을 가져야 된다고 저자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높고 원대한 목표인 꿈입니다.
여러분 꿈이 있으신가요? 여러분의 꿈은 무엇인가요? 여러분이 하고 싶으신 것, 되고 싶으신 모습, 갖고 싶은 것, 나눠주고 싶은 것, 이런 등등이요. 여러분 꿈이 있으신가요? 근데 그것이 나 한 사람만의 어떠한 목표와 꿈이 아니라 좀 더 높고 원대한 목표인 꿈을 한번 만들어 보시면 어떨까요? 많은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흘려보낼 수 있도록 말입니다. 자, 여기 한번 보겠습니다. 인생이라는 것은 과거의 좋은 추억과 미래에 이루고 싶은 꿈으로 이루어져 있다. 작가님께서 너무나 멋진 문장을 이렇게 기록하셨는데요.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우리의 인생이라는 것은 두 가지, 과거의 좋은 추억과 미래에 이루고 싶은 꿈으로 이루어져 있다. 우리의 인생은 두 가지로 이루어져 있는데 과거의 좋은 추억과 미래에 이루고 싶은 꿈으로 이루어져 있다. 너무 멋진 문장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좋은 문장이 나왔다? 여러분 노트에다가 옮겨 적어두시고요. 많이 써먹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것으로 만들어내시길 바랍니다. 자, 우리는 그렇습니다. 과거의 추억과 미래의 꿈, 그 사이에서 오늘이라는, 지금이라는 이 현재의 시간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과거 좋은 추억을 가지고 있고 앞으로 좋은 일이 일어날 것이라고 그 다음 나오는 단어가 중요한데요. 자, 이겁니다. 기대하며 살아가는 인생이요. 억지로 어거지고 어거지로 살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어떻게 해요? 정말로 미래를 기대하고 막 소망하고 희망하면서 살아가는 인생이요. 기대하며 살아가는 인생이야말로 멋진 인생입니다. 좋은 과거의 추억을 가지고 있고 앞으로 또한 내가 정말 나에게 좋은 일들이 일어날 것이라는 그 기대하며 살아가는 인생이요. 여러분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에 미래를 좀 기대하며 살아가시면 좋겠습니다. 기대하며 살아가는 인생, 그것이야말로 멋진 인생입니다. 자, 오늘 마지막 페이지인데요. 장기적으로 볼 때 이익이 되는 비즈니스라면 일시적으로는 손실을 보더라도 크게 상관하지 않는다. 자, 오늘 일곱 번째까지 왔는데요. 이 오래 가려면 천천히 가라. 나이테 경영의 작가님 츠카코시 히로시. 네, 우리 요 대표님께서는 항상 이렇게 계속 반복적으로 말씀하는 패턴이 있습니다. 뭐예요? 단기적인 게 아니라 장기적인 것, 일시적인 게 아니라 좀 본질적인 거에 대해서 계속 얘기하고 있습니다. 당장의 만족이 아니라 미래에 정말로 그 멋진 것들을 꿈꾸는 것들에 대해서 계속 반복해서 얘기하고 있는데요. 여기도 보세요. 장기적으로 볼 때 이익이 되는 비즈니스라면 멀리 봤을 때 어떻게 해요? 지금 당장 일시적으로는 손실을 보더라도 오케이, 문제 없다라는 거예요. 아, 오늘 지금이 중요한 게 아니라 어떻게 해요? 미래가 더 중요하다는 거죠. 물론 오늘도 잘 살아야겠지만요. 당장에 내가 이익을 보는 게 아니라 미래적인 이익에 훨씬 더 큰 내 가치를 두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럼 어떻게 해요? 탄탄하게 사업의 기반을 닦아둔다면 경영 안전과 어, 지속성장은 저절로 따라온다는 것이죠. 내가 막 아둥바둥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탄탄하게 사업의 기반을 닦아두는 것. 이게 뭐예요?
당장의 이익이 아니라 멀리 보는 거예요. 이렇게 한다면은 경영의 안정과 지속성장은 자연적으로 저절로 따라오게 된다는 것이죠. 오늘 경영자의 높고 원대한 목표인 꿈에 대해서 이 주제를 가지고 말씀드렸습니다. 경영자의 어떤 로망이 아닙니다. 한 사람의 욕심으로 인한 그 어떤 단순한 로망이 아니라 정말로 좀 더 크고 원대한 목표의 꿈을 가진 이 경영자가 어떻게 해요? 네, 단기적인 것만 이렇게 바라보는 게 아니라 멀리 봤을 때에, 장기적으로 봤을 때에, 탄탄하게 사업의 기반을 닦아줬을 때에 경영의 안정과 지속적인 성장도 따라온다는 것이죠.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에 경영자의 높고 원대한 목표, 예, 나 한 사람의 높고 원대한 목표, 이 꿈을 제대로 한번 가져보시면 어떨까요? 작은 목표, 작은 꿈보다는 어떻게 해요? 좀 높고 원대한 목표를 한번 가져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왜요? 여러분들 리더시잖아요. 수많은 사람들에게 네, 선한 영향력을 흘려보내고 계시잖아요. 그렇다면 오늘 좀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을 줄 수 있는 조금 더 높고 원대한 목표인 이 꿈을 한번 가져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꿈을 생각하시고 꿈을 향해서 오늘 하루도 멋지게 살아나시기를 응원드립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멋진 하루 행복.